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종알종알 동물이랑 배워요.
영어놀이 누구랑 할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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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랑해, 나랑 나랑.
나랑 머리도 너.
이번엔 나야.
나나나나나나.
그래 그래, 결정했어. 오늘은
곤충이랑 영어놀이. <laughs>
Bugs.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우리는 모두 다 곤충이죠.
사슴벌레도
장수풍뎅이도
나비도
모두
곤충. 곤충은
Bugs.
Are you ready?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Bugs.
Bugs,
Bugs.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Bugs.
Bugs,
Bugs.
아이 참 재밌다.
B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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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충의 매력 포인트.
빰빰빠밤.
삐죽삐죽 더듬이.
더듬이?
응, 우리 곤충들은 더듬이로 먹이도 찾고 장애물도 피하지. 이렇게요.
오, 더듬이.
더듬이, 안테나.
더듬이는
Are you ready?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Antenna.
Antenna,
Antenna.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Antenna.
Antenna,
Antenna.
아이 참 재밌다.
Antenna.
안테나.
안테나.
곤충 중엔 마법사가 많아. 잘 봐.
예뻐져라. Magic power change. 얍얍얍. 아하.
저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저, 정말 예뻐진 거 맞아요?
아우, 기다려봐. 예뻐져라 magic power change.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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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여차.
우와, 애벌레가 번데기로 변했다가 멋진 장수풍뎅이로 변했네. 변하다.
변하다는
Change.
Are you ready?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Change, change,
Change, 나처럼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change, change.
Change. 아이 참 재밌다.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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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까불 까불 까불이야의
쉑쉑쉑. 애니멀
Bugs, bugs, bugs,
Bugs, Bugs, Oh yeah, oh yeah.
bugs.
Bugs.
Antenna, antenna,
Antenna, Antenna, Oh yeah, oh yeah.
antenna.
Antenna.
Let's go!
Oh yeah, oh yeah.
Change.
Oh yeah, oh yeah. Change.
Bugs, bugs.
Bugs, Bugs.
까불 까불이야. 오늘 배운 글자는 음, 잠깐만. 숑, 숑.
Bugs. Antenna. Change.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